자, 이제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를 보겠습니다. 자, 이 정책심의위원회 숲보기 교재는 34페이지입니다. 34페이지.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. 이 부분은 지금 뭐 기출문제를 잠시 후에 풀어보겠지만 짝수회 문제예요. 그러니까 이제 28회, 30회, 32회 때 이렇게 출제됐고요. 그래서 33회 때는 좀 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우리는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과목이니까 이것도 커버를 합니다. 그럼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는 국토교통부에 설치하는 임의기관이죠. 그래서 국토교통부에 설치하는 임의기관이다. 둘 수 있다예요. 그리고 이제 심의의결기관의 성격을 띠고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 정책심의위원회 구성에 대한 부분인데요. 이 정책심의위원회 구성은 일단 위원장과 위원으로 구성이 되죠. 이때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제1차관이 당연직으로 하는 거죠. 그럼 여기는 부위원장이 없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위원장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. 그러면 이때는 위원장이 지명한 위원이 직무를 대행하게 돼 있죠. 지명한 위원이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 이제 위원회 수는 위원은 이제 국토부 장관이 임명 위촉합니다. 그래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위원을 임명 위촉하고 있고요. 위원장이 하는 거 아니죠. 그 다음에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하는 거예요. 포함하여 7명 이상 11명 이내로 구성한다. 기억하고 있죠? 18로 기억했습니다. 공제사업 운영위원회는 19명 이내로 구성하죠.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원은 누가 할 수 있냐면, 요거 위원은 국토교통부 4급 이상의 공무원이라든가 일반직 고위직 공무원, 그 다음에 부교수 이상의 직에 있는 자, 그 다음 변호사직에 있는 자, 공인회계사, 공인중개사협회 추천자, 그 다음에 시험수탁기관장, 이자가 추천한 자, 그 다음에 이제 비영리 민간단체 추천자가 있고요. 한국소비자원의 임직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자, 나아가서 부동산 금융 관련 분야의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자 중에서 위촉이 됩니다. 임기는 모두 공무원위원을 제외하고 2년으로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요 위원이 안건에 관련돼 있다. 그러면 이걸 제척이라고 그래요. 그럼 안건 심의에 참여하지 않아야 되죠. 그러면 위원이 제척사유에 해당돼 있다. 스스로 회피해야 됩니다. 그럼 회피를 안 했잖아요. 이때는 해촉을 국토부 장관이 할 수 있다는 거죠. 위원장이 아닙니다. 임명권자가 바로 국토부 장관이니까 이자가 해촉할 수 있는 거고 당사자는 기피 신청할 수 있죠. 이렇게. 자, 그렇게 됐고요. 그러면 관련자는 이제 제척사유에 걸리는 건데, 관련자라는 것은 암기하지 말고 뭐 배우자 관계가 있다든가 친족 관계가 있다든가 안건에 대하여 자문, 감정, 뭐 대리한 적이 있다. 이렇게 관련이 되어 있으면 안건 심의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심의 의결사항이 문제인데 <clears throat> 심의 의결사항은 일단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을 여기서 심의 의결하고 있죠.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. 그래서 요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을 여기서 결정했지 않습니까? 그럼 시도지사는 이거 팔로우 해줘야 돼요. 기억하고 있죠? 그 다음에 그 밖에 부동산 중개업 육성이라든가 중개보수 변경에 관한 사항이라든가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에 관한 사항 이거죠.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이게 심의사항이에요. 그런데 이거 말고 우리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시험을 시행합니다. 그 다음에 당연도 시험을 치르지 않습니다. 이게 그러면 여기 의결을 거치게 돼 있죠. 또 당사자가 말해요. 저 위원은 빼주세요 하고 기피 신청 들어간 거예요. 그러면 그 기피 신청 수용 여부를 여기서 결정하죠. 의결사항 맞고요. 그다음에 만약에 상대평가 방식으로 돌잖아요, 시험을. 그럼 여기서 의결 거쳐야 되죠. 그 밖에 뭐 여기 운영에 필요한 사항 있죠. 이건 위원장이 정하는데 운영에 관한 사항도 여기서 의결을 거쳐서 이제 위원장이 정하게 돼 있죠. 이 정도 이해만 해 두시고요. 자, 그럼 이제 여기 재적 과반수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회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하는 거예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위원장이 위원회를 소집합니다. 그럼 7일 전까지예요. 7일 전까지 대상자에게, 위원들에게 통보하게 돼 있고요. 긴급 사유가 있는 때는 전날까지 통보하면 되죠. 자, 그다음에 운영에 필요한 사항은 심의의 의결을 거쳐서 위원장이 정하게 돼 있고요. 여당과 수당과 여비를 지급할 수 있죠. 이게 바로 이제 거마비. 공무원이 위원한테는 지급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정책심의위원회 이 정도 이제 이해를 해 두시고요. 자, 그러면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문제집 돌아갑니다. 문제집은 8번 문제예요. 22페이지. 자, 그러면 이제 정책심의위원회 문제를 풀어보는데, 먼저 32회 때 문제부터 보겠습니다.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어요. 옳은 것. 위원은 중개보수 변경하는 사항을 심의할 수 있다. 맞죠? 보수 변경 심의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하는 거죠. 포함하여 7명 이상 11명 이내의 위원을 구성한다. 맞네요? 다음 위원장 국토교통부 장관이 된다. 틀렸죠? 국토부 장관이 아니고 국토부제 1차관이 한다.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에는 위원 중에서 호선된 자가 그 직무를 대행한다. 아니죠. 1차관이 당연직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부위원장 제도가 없고 위원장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. 그러면 이때는 그 위원 중에서 지명한 자가 그 직무를 대행합니다. 지명한 자가. 호선이 아니죠. 그래서 틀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옳은 거라 했으니까 정답은 기역과 니은 1번이었습니다. 이게.